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서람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형식으로 사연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지난번까지는 제가 직접 사연을 요약해서 정리해서 전달을 했었는데요. 그 내용을 좀 너무 많이 생략하는 경우도 있었고 생략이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사연자분의 생각이나 의도를 내가 제대로 담아내고 있는 게 맞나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조금 다른 방법을 쓸 수는 없을까 고민하던 차에 조금 다른 방식으로 내용 전체를 함께 읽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기존 방식보다 좀 더 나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일로 온 글 전체를요, 이제 유튜브 정책상 안 맞는다 싶은 그런 부분만 좀 고친 후에 좀 극단적이거나 자극적인 표현들만 좀 수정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내용 전체를 함께 읽어가면서 거기에다가 좀 멘트도 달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사연을 소개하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부터 이렇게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을 쓰면 제 개인적인 생각도 좀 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중간중간 읽지 않고 넘어갈 때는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멈추고 찾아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멘트를 단다고 해서 어떤 조언이나 충고 같은 그런 내용을 얘기하지는 않을 거고요. 그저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혹은 격려나 위로의 말들 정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새로운 형식의 사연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중학생 시절에 친구들에게 스미어 캠페인을 당했던 사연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19살입니다. 저는 15살에 중학교 2학년 때 전형적인 스미어 캠페인을 당했어요. 나르시시스트는 같은 반이었고 같이 지내던 친구들이 다 플라잉 몽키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 친구들도 처음엔 그런 아이인 줄 몰랐어요. 어느 순간 남의 단점이 보이자 눈이 돌변하면서 나르시시스트가 되더라고요. 무리가 6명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평범하고 밝고 성실한 모범생으로 살고 있었는데 그 친구를 만나고 제 인생이 망가졌어요. 지금은 서람님 채널을 정독하면서 이제는 조금씩 망가졌던 제 시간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에 대한 질투심이 있었는지 나르시시스트가 내가 자기를 뒷담하는지 알아보라고 시켰습니다. 친구들 4명한테요. 이 나르시시스트 친구가 뭔가 미션을 준 것 같아요. 플라잉 몽키 친구들한테. 이 사연자가 자기에 대해서 뒤에서 욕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 듯 하죠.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영어 학원에 있었는데 친구 1, 2, 3, 4가 그대로 전화가 왔습니다. 야, 나 나르랑 같이 다니기 싫다 어쩌고 저쩌고.
욕을 하면서 너무 화난다. 나 니랑 다니고 싶다. 그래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르시시스트가 아마 이런 식으로 시켰겠죠. 네가 나에 대해서 일단 욕을 한번 해봐라. 걔가 그 말을 듣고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 나한테 가르쳐줘라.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바로 친구 2가 전화와서 비슷하게 말을 하네요. 그 나르시시스트 친구가 너무 싫다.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랑 다니고 싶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너무 영악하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공감 능력이 잘 발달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랬구나 하면서 일단 동의하면서 말을 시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지금 이용해가지고 이 사연자를 나쁘게 몰아가려고 시도를 한 것 같아요. 지금은 생각만 해도 토가 나오네요. 친구 1, 2, 3, 4가 연달아서 전화가 왔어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고민 상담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친구 1도 그러더니 너도 그러네. 에구, 힘들었겠다. 그 친구가 배려가 없지 않았나? 대화를 해봐라. 네가 힘들었겠네. 라고 말했어요. 저는 공감해주고 수용해줬습니다. 근데 다음날 학교를 가보니 저를 따돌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나르시시스트 친구가 말합니다. 얘들이 다 네 편인 것 같냐? 너 왜 내 뒷담을 하고 다니냐? 저는 너무 당황했지만 선생님한테 가서 말한다고 했어요. 니네들이 한 거를 왜 나한테 이러냐. 하지만 선생님은 상담은 다 같이 해야 한다고 그들을 다 불렀습니다. 나르와 플라잉 몽키들이 말을 맞추고 저를 몰아붙였습니다. 나는 선생님한테 진실을 말하려고 용기를 내서 간 건데 나르와 플라잉 몽키들이 제가 무슨 말만 하면 과거에 했던 말들을 다 끄집어 올려서 몰아붙였습니다. 당해보신 분들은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고 계실 거예요. 선생님이라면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진실을 밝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상황이 그게 아닌 거죠. 선생님조차도 다수의 말에 지금 휘둘리고 있어요. 제3자인 선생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다수가 같은 말을 하니 제가 가해자처럼 보이겠죠. 다음날 학교를 가보니 반에서 소문이 다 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다 났어요. 정말 억장이 무너질 상황이죠, 지금. 근데 정말 짜증난 건 그 나르시시스트가 얼굴이 되게 예뻤어요. 그래서 순진하게 그 나르를 좋아하던 남자 학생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나르 말만 듣고 판단한 그 남학생들이 다 플라잉 몽키가 되어 반에서 저를 보면 인신공격을 해댔어요. 저를 볼 때마다 뒷담이라고 불렀습니다. 아예 별명을 만들어서 부른 것 같아요. 야, 뒷담, 야, 뒷담 뭐해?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하지 말라고 하면 나르가 그러던데 네가 다 주도했다며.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나르는 선생님 앞에서 거짓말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하고 거짓말을 소름 끼치도록 잘하니까 제가 말을 못했습니다. 보세요. 얼굴이 굉장히 예쁜 아이가 얼굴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굉장히 자신감 있게 자기 얘기를 하고 있고 주변의 친구들이 다 이 친구 말을 맞다고 해주고 그런데 이 친구에 대해서 사연자는 자기가 당한 걸 얘기하고 있으니 겉으로 봤을 때는 진짜 지금 사연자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로 취급받기 딱 좋은 상황이 돼버렸죠. 그 뒤로 사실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다 사과하고 다녔어요. 그냥 일을 크게 벌이기 싫었고 내가 사과하면 다 끝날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나르가 원하는 일이었더라고요. 사과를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옆반 친구들도 혼자 다니는 저를 보고 왜 그러냐고 물었는데 제가 먼저 말하기도 전에 나르가 이미 다 말하고 다녔더라고요. 거짓말로. 저는 도저히 아니라고 말하면 나르가 100% 화를 낼 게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사과했어요. 어리석었죠. 지금 잘못이 없는데도 이 사연자분이 갈등을 키우기가 싫어서 여러 번 사과를 했던 것 같아요. 잘못이 없으면서도. 하지만 저는 당당했어요. 성격이 내성적이게 변했지만 스스로 잘못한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 플라잉 몽키들도 다 왕따를 당했어요. 그냥 웃는 게 재수 없다, 페북은 현활인데 왜 내 카톡 안 보냐 이딴 이유로. 그 뒤로 나르시시스트는 단톡방을 20개나 만들었습니다. 그 단톡방의 유무는 그냥 남욕입니다. 소름 끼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나르시시스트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어찌됐건 간에 나르시시스트는 나르시시스트 짓을 계속해서 해나갑니다. 저는 공격받기 싫어서 캡처만 주구장창 하고 신고를 못했어요. 정말 바보 같죠. 시간이 지나서 결국 16살 나르가 반에서 왕따를 당하더라고요. 모든 것을 주도했던 이 나르시시스트 친구가 결국에는 반에서 왕따를 당하는 그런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전 본인이 돌아볼 줄 알았습니다. 자기 자신이 왕따를 당할 정도의 그런 상황이 되면 아, 나한테 문제가 있었구나 하고 돌아볼 줄 알았던 거예요, 사연자분은. 근데 나르시시스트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일은 거의 없죠. 하지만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제 탓을 하더라고요. 나르시시스트의 아주 전형적인 행동이죠. 그러면서 또 플라잉 몽키들을 이용해서 했던 말을 소문내면서 졸업식 날까지 그러더라고요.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 나르는 본인이 왕따 당할 때 원래 내성적이고 친구가 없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을 챙겨주면서 같이 다니더라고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착한 학생이 되어 있었어요. 교장쌤이랑 밥도 먹었더라고요. 내성적이고 친구가 없는 늘 혼자 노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을 챙겨주더라는 거죠. 이 나르시시스트 친구가.
당연히 선생님 볼 때는 아, 얘가 진짜 착한 애구나. 저렇게 친구 없는 아이를 친구 삼아서 옆에서 함께 해주다니. 그리고 또 교장쌤이랑 밥도 먹고 이런 식으로 아주 교활하게 이미지 관리를 하고 있네요. 사연자분 입장에서는 정말 복장이 터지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전 아무 이유 없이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비판, 손가락질을 받았고 착한 아이 콤플렉스에 걸렸어요. 어린 나이에 착하게 살면 모두가 다 나를 좋아해준다고 생각했어요. 전 끝까지 남 위주로 생각했고 병에 걸렸습니다. 어쨌든 제가 당했던 경험을 말해봅니다. 지금이라도 서람님을 만나서 다행입니다.